청와대 샹들리에 사건은 뭡니까?
이제 업무를 했던 그 직원들이 샹들리에를 이제 이쪽에 걸 갖다가 옮겨서 다는 이제 그런 일을 하면서 이거는 이거 불법인데 이거 안 되는데 이제 그렇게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 얘기를 이제 제가 우연히 듣게 됐습니다.
청와대 샹들리에를 떼어다가 관저에 갖다 놓은 겁니까? 네.
아, 뭐 이렇게 큰 거는 아니고, 네네, 뭐 이렇게,
그래도 아까 말했듯이 히노키탕이 있고 다다미 방이 있는 건 봤습니까?
네. 아, 저는 이제 그런 거는 전혀 모르는데 그.
예. 그동안 용기 있게 하셨는데 일을 잘하실 수 있는 여성들 되지도 않는데 자리 잡게 해주십시오.
어디에 위반됩니까? 법률 어디에?
아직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.
아니, 그것이 사실이라면 어디에 위반됩니까?
이제 옮겨 다른 거 아닙니까?
네.
어쨌든 공공기관에서 공공기관으로 이게 집으로 만약에 자기 사저로 가져갔다면 이제 국유재산 반출 문제가 되겠고요.
네.
예.
국유재산관리법 위반이 될 수 있다.
예.
그런데 그것을 감사하는 분을 해임했어요.